김대호 TV의 2022년 33회 공인중개사 시험 공인중개사법 8번을 풉니다. 자, 8번도 매년 나오는 문제입니다. 자, 각각의 테마를 계속 기출문제를 중심으로 반복 숙지하면 공인중개사 시험 아주 쉽게 합격할 수 있습니다. 자, 8번도 개업공인중개사의 일반 중개계약과 전속중개계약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 일반 중개계약과 전속중개계약에 관련된 내용은 매년 나오는 문제이기 때문에 반드시 완벽하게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중개계약의 유형은 중개사무소가 중개를 해야 수수료를 받고 돈을 벌 수가 있죠. 그래서 중개계약이 아주 중요한데 중개계약은 거래계약이 아닙니다. 거래계약을 해야 수수료를 받습니다. 중개계약은 중개를 하겠다는 서로 간의 약속이 이루어지고 나서 거래가 이루어져야겠죠. 중개는 서로 간의 물건을 의뢰한다든가 또는 집을 찾아달라든가 이런 서로 간의 의뢰를 합의하는 것을 중개계약이라고 합니다. 중개계약이 일단 합의가 돼야 거래계약이 되겠죠. 거래계약을 해야지만 중개 수수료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서로 간의 부동산을 팔아주겠다, 서로 부동산을 알아봐 주겠다. 이게 중개계약입니다. 중개계약의 유형에는 중개사법 법률에 규정되어 있는 계약은 일반 중개계약과 전속 중개계약 두 가지가 있습니다. 중개사 법률의 규정은 없으나 계약 자유의 원칙에 따라 가능한 것이 독점 중개계약, 순가 중개계약, 공동 중개계약이 있는데, 자, 이것은 시험지에 나오지 않죠. 중개사 법률에 규정이 있는 것 두 가지만 완벽하게 알기 바랍니다. 일반 중개계약과 전속 중개계약이 있다. 그러면 일반 중개계약은 서면으로 서로 간에 합의서를 쓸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매물장에다가 수첩에다가 적지요. 전화번호하고 그다음에 어떤 부동산의 주소지라든가 몇 평이라든가 얼마의 가격을 내놓는다든가 이런 구체적인 사항을 부동산 사무실에 수첩에다 적습니다. 자, 서면으로 서로 도장을 찍어서 서로 간에 중개하겠다는 합의서까지 작성할 의무는 없죠. 그래서 일반 중개계약서가 서면으로 작성할 의무가 없기 때문에 서면으로 만약 작성하더라도 이건 보관기간이 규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국토교통부 장관은 일단은 일반 중개계약도 서면으로 당사자의 합의를 원칙으로 하기 때문에 표준이 되는 서식을 정해서 사용을 권장할 수 있습니다. 표준이 되는 별표 서식이 있습니다. 서식은 있는데 사용을 권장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일반 중개계약서를 만약에 작성한다면 유효기간은 없으나 3개월을 원칙으로 합니다. 유효 3개월 안에 어떤 거래를 체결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죠. 3개월이 지나면 일반적으로 다시 거래를 잡아라 이거죠. 거래에 관한 합의를, 중개에 관한 합의를 다시 잡아야 된다. 이게 일반적으로 3개월을 유효 요건으로 한다. 그렇게 말합니다. 자, 중개 의뢰인은 다수의 개업 공인중개사와 일반 중개계약을 체결할 수 있습니다. 모든 부동산에다가 내 물건을 내놓을 수 있죠. 다수의 개업 공인중개사와 계약을 체결할 수 있는 게 일반 중개계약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중개업자의 중개의 내용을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거래 예정 가격과 기재한 일반 중개계약 작성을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중개 의뢰인은. 하지만 중개업자가 반드시 계약서를 작성할 의무는 아니다 이거죠. 그러니까 작성을 안 하겠다고 서로 합의를 하면 되는 거죠.
자, 개업 공인중개사가 일반 중개계약을 체결할 때는 부동산 거래 정보망에 굳이 정보를 공개할 의무도 없습니다. 자기가 자율적으로 능력껏 거래를 성사시키면 되는 거죠. 자, 이런 것이 일반 중개계약이라 그럽니다. 일반 중개계약, 일반적으로 중개를 서로 간에 합의한 것을 일반 중개계약을 한다. 서식을 굳이 작성할 필요는 없는데 국토교통부의 서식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반 중개계약서를 굳이 작성할 때도 권리 이전용이 있고 권리 취득용이 있다. 매도용, 임대용이 있고 또는 매수자, 임차인용이 있다 이거죠. 권리 이전용, 권리 취득용, 주인용, 손님용 이렇게 따로따로 기재할 수 있는 칸이 구별되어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전속 중개계약이라는 것은 뭐냐면 반드시 그 부동산에다가만 계약을 하는 것을 의뢰하는 걸 말하죠. 전속 중개계약은 반드시 중개의뢰인과 개업공인중개사 반드시 합의로 별도로 정해야겠죠. 그래서 국토교통부에 정해진 서식에 의해서 반드시 작성을 해야 됩니다. 어떤 특정한 개업공인중개사를 정해서 그 개업공인중개사에 한정해서 중개 대상물을 중개하도록 의뢰하는 것을 전속중개계약이라고 그런다. 전속중개계약은 그 중개사무소에다가만 내 물건을 팔아달라고 특별히 그 사람하고만 합의해서 계약을 체결한 것을 전속중개계약이라고 합니다. 그럼 당연히 서로 간에 번복을 할 우려가 있으니까 서식을 정확히 작성해야겠죠. 전속중개계약은 반드시 서식으로 작성해서 그 서식을 보관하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그래야 개업공인중개사의 권익의 청구권도 발생할 수 있는 근거가 되죠. 이 서식을 아무렇게나 작성하는 게 아니라 국토교통부령이 정하는 별지 서식 15에 의해서 반드시 국토교통부령이 정하는 그 서식에 의해서만 작성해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업무정지 사유가 됩니다. 다른 서식을 작성하면 안 돼요. 국토교통부령이 정하는 그 서식에 의해서 반드시 전속중개계약서를 작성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소속 공인중개사가 이 전속중개를 의뢰받았다 하더라도 소속 공인중개사만 중개를 하는 게 아니라 소속 공인중개사는 대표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 개업 사무실에서만 의뢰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소속 공인중개사는 전속중개계약서를 서명 날인하지 않습니다. 대표자에게 위임을 해야겠죠. 대표자가 직접 서명 날인을 꼭 해야 됩니다. 소속 공인중개사는 거래를 체결할 수는 있지만 전속중개계약서 작성 권한은 대표자에게만 있다. 왜? 그 개업 사무실에서만 전속으로 중개하는 거니까 소속 공인중개사 개인별로 가면 안 돼요. 소속 공인중개사가 전속중개 의뢰를 받았다 할지라도 소속 공인중개사는 전속중개계약서를 서명 또는 날인하면 안 된다. 이렇게 가야 되죠. 자, 전속중개계약서는 반드시 서식에 의해서 작성해야 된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죠. 그 특정 개업공인중개사를 정해서 그 개업공인중개사에 한정해서 중개 대상물을 중개하도록 하는 것을 전속중개계약이라고 그런다. 그래서 유효기간은 3개월로 합니다. 하지만 당사자의 합의로 단축 또는 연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전속중개계약은 2주일에 한 번 이상 문서로서 중개 처리사항을 반드시 의뢰인에게 통지해야 됩니다. 2주일에 한 번 이상 문서로서 처리사항을 반드시 통지해야 되고, 그리고 전속중개계약서는 반드시 전속중개 대상물은 반드시 7일 이내에 일간신문 또는 부동산 거래 정보망에 반드시 정보를 공개해야 됩니다. 어차피 전속 중개계약서를 작성했으니까 다른 부동산에 내 물건을 뺏길 염려가 없죠. 그래서 반드시 전속 중개계약서는 7일 이내에 일간신문 또는 부동산 거래 정보망에 정보를 반드시 공개해야 됩니다. 그리고 중개의뢰인이 비공개로 요청했을 때는 공개하면 안 되겠죠. 비공개로 요청한 경우가 아닌 경우에는 반드시 일주일 이내에 공개를 해야 되는데, 이 공개를 위반하면 등록이 취소될 수 있습니다. 국토부령으로 정하는 서식을 작성하자면 업무정지 사유가 되는 거고, 공개 의무를 위반하면 등록이 취소될 수도 있다는 거, 이걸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일반 중개계약서나 전속 중개계약서나 공통적으로 기재사항이 있습니다. 별지 서식으로 다 정해져 있어요. 일반 중개계약서도 만약에 작성하면 이대로 하라 하고 국토부령에 정해져 있다. 전속 중개계약서는 당연히 국토부령에 정해져 있죠. 일반 중개계약서와 전속 중개계약서는 서식으로 정해져 있고, 중개의뢰인의 권리 의무사항이 기술되어 있고, 서로 간의 권리 이전용과 권리 취득용이 각각 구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의뢰인은 개업공인중개사의 확인 설명 의무를 이행하는데 협조해야 한다고 똑같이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첨부 서류로서 중개 보수 요율표를 제출해야 하는 것도 기재되어 있어요. 계약의 유효기간도 서로 간의 합의로 정할 수 있게 기재되어 있고, 중개대상물의 확인 설명에 관한 사항도 공통으로 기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중개 보수를 과하다로 수령했을 때는 그 차액금을 환급할 수 있다는 것도 반드시 기재되어 있습니다. 이게 중개 보수를 과다하게 수령할 수 있겠죠. 비율을 잘못 계산해서. 자, 그러면 초과 중개수료 수입이 되기 때문에 일단은 법을 위반한 겁니다. 그래서 차액을 반드시 환급할 수 있도록 정해져 있습니다. 중개 보수 과다 수령한 경우 차액의 환급 규정도 공통적으로 기재되어 있다는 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중개 업무 처리 사항에 대한 통지 의무는 전속 중개계약서만 있습니다. 일반 중개계약서는 이런 거 없죠. 자, 이런 것을 주의하시면 됩니다. 자, 반드시 반복해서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문제 8번 들어갑니다. 공인중개사 법령상 개업공인중개사의 일반 중개계약과 전속중개계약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거. 자, 1번 일반 중개계약은 중개의뢰인이 중개 대상물의 중개를 의뢰하기 위해 특정한 개업공인중개사를 정하여 그 개업공인중개사에 한정하여 중개 대상물을 중개하도록 하는 계약을 말한다. 이건 전속중개계약을 말합니다. 일반 중개계약은 아무 중개사무소에 가서 중개를 의뢰할 수 있어요. 그래서 특정한 개업공인중개사에게만 중개하도록 의뢰하는 것을 전속중개계약이라 그럽니다. 1번 틀렸죠. 2번 개업공인중개사가 일반 중개계약을 체결한 때는 중개의뢰인이 비공개를 요청하지 않은 경우 부동산 거래 정보망에 해당 중개 대상물에 관한 정보를 공개해야 한다. 일주일 안에, 7일 안에 공개해야 되는데 이건 전속중개계약을 체결할 때 공개하는 겁니다. 일반 중개계약은 계약서를 작성할 의무도 없고 굳이 공개를 하지 않고 자기 능력껏 중개를 체결해도 됩니다. 일반 중개계약은 정보 공개에 관한 규정이 없어요. 전속중개계약이 반드시 정보를 공개해야 됩니다. 비공개를 요청하지 않는 경우에는. 그래서 전속중개계약으로 해야겠죠. 2번도 틀렸습니다. 자, 3번 개업공인중개사가 일반 중개계약을 체결한 때에는 중개의뢰인에게 2주일에 1회 이상 중개 업무 처리 사항을 문서로 통지해야 된다. 이것도 전속중개계약일 때 해당하는 거죠. 일반 중개계약은 문서 처리 사항 통지 의무가 없습니다. 그래서 3번도 틀렸죠. 전속중개계약으로 다 고쳐야 됩니다. 자, 4번 개업공인중개사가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는 전속중개계약서에 의하지 아니하고 전속중개계약을 체결하는 행위는 업무정지 사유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국토부령에 있는 서식으로 전속중개계약서를 작성해야 됩니다. 자, 국토부령에 있는 서식으로 작성하지 않을 때는 효력을 주장할 수도 없고 반드시 행정처분으로 업무정지 사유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업무정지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다가 틀렸죠. 그래서 1번, 2번, 3번, 4번은 전부 다 틀린 지문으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8번에 5번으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5번 표준 서식인 일반 중개계약서와 전속중개계약서에는 개업공인중개사가 중개보수를 과다 수령 시 그 차액의 환급을 공통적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중개계약서와 전속중개계약서 별지 서식에는 중개보수 과다 수령 시 차액을 환급으로 줄 수 있도록 공통적으로 규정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정답은 8번에 5번이죠. 자, 아주 쉬운 문제입니다. 8번에 1번, 2번, 3번은 전속중개계약에 관련된 내용이었고 4번은 전속중개계약서를 국토부령으로 작성하지 않으면 업무정지 사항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8번에 옳은 지문은 5번입니다. 그래서 일반 중개계약서와 전속중개계약서 공통적으로 기재되어 있는 사항을 반드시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중개보수료를 과다 수령 시 차액의 환급을 공통적으로 다시 환급할 수 있도록 모든 계약서에 공통적으로 규정되어 있다. 자, 8번의 정답을 5번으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김대호 TV 부동산 경매 시사 강의에서 공지사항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공인중개사 시험 전과목 핵심 이론과 예상 적중 문제풀이를 수강하고자 하는 분은 개인 또는 그룹으로 특별 과외 신청을 할 수 있으며 공인중개사 고시학원에서의 특강 수업 신청도 가능하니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경기도 용인시 신분당선 수지구청역 인근 용인직업전문교육원에서 경매 실무 및 권리분석 강의와 강제집행법 실무 강의를 진행하고 있으니 부동산에 관한 제반 법률을 수강하고자 하는 분은 용인직업전문교육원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서울 송파구 9호선 석촌역 인근 송파 CS 평생교육원에서 주 3회 공인중개사 자격시험 전과목 이론과 문제풀이 강의 진행을 예정하고 있으니 공인중개사 자격증 취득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송파 CS 평생교육원에 문의하기 바랍니다. 넷째, 공인중개사 자격 취득에 관심이 있는 분은 전과목 핵심 이론 교재와 핵심 문제풀이 교재를 구입하면 반드시 시험에 합격할 수 있습니다. 전과목 핵심 이론 교재 구입과 문제풀이 교재 구입을 원하는 분은 김대호 원장에게 문자로 주문 신청하면 주소지로 배송해 드립니다. 이상 부동산 고시연구원 김대호 TV 김대호 원장입니다. 감사합니다.